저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, 사실. 네.
그럼 그 너 잘 모르는구나.
아니, 아니 이천이십이 년의 시작을 두 분이 이렇게 같이 하신 거거든요.
되게 심각했어.
근데 개인적으로 불쑥 드는 생각이 혹시 이번이 마지막은 아니겠지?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네.
<laughs> 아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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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십이 년 만에 시작했는데.
어, 그런 사람들 많아요. 네, 오랜만에 만났는데 또 만나선 좋은데 어, 그 뒤로 서로 연락이 안 된다든가.
네.
네, 네. 자, 오늘 뭐 마지막은 아니겠죠? 뭐, 네.
엠씨 양반 자꾸 그러지 마.
네, 오늘 마지막은 아닐 거예요.
우리 지금 계속 step by step 잘 나가고 있어.
네. 어, 그러면 이 질문은 제가 이따 다시 한번 마지막 네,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.
그만해.
자, 어, 두 분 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팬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엠씨 스나이퍼님은 작년에요, 구독자 이십만을 달성하셨고 이제 삼십만을 향해서 달려가고 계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야, 네.
저 사실, 사실 진짜 말씀드릴 게 하나 있었는데, 제가 유튜브를 정말로 많은 제안을 받고 했었는데 한 번도 해볼 생각을 안 했었는데, 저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일 년 육 개월 조금 넘었는데 유튜브를 형님 채널을 보고서 했어요, 사실.
음.
네, 형님이랑 저랑 이렇게 헤어져 있던 그 시간 사이에 어떻게 지내나 조금 궁금했었을 때 형님 검색을 하다가 유튜브 채널이 나온 거야. 근데 거기서 형이 유-, 형이 계속 꾸준히 라이브를 하고 계시더라고. 근데 그, <laughs> 그걸 보면서, 그걸 보면서
계속 뒤를 캐고 다녔네.
네.
아, 형님만의 길을 계속 걸어가고 있구나. 그걸 보면서 나도 해야 되겠다.
아, 그러니까 반을 가는데 뭐 실 따라, 안 따라갈 수 없잖아요.
나도 해야 되겠다.
네.
그래서 사실 저도 결심을 한 거예요.
어.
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, 거기서 라이브 채널만큼 라이브를 꼭 꾸준히 나도 보여줘야겠다. 그런 생각을 하게 됐었죠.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, 정말.
그 아마 많은 분들이 엠씨 스나이퍼가 유튜브를 한다 라고 해서 적지 않게 놀란 분들도 되게 많으셨을 거예요.
그러니까.
그죠?
그러니까요.
그래서 더 이렇게 찾게 되고, 어, 그래서 뭐 이렇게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많아졌고, 네.
네.
그 다음에 또 딱 엠씨 스나이퍼님의 컨텐츠 중에 만원의 행복이란 컨텐츠.
음.
네. 그 컨텐츠를 통해서 형님이 직접, 네? 직접 두 발로 뛰시면서 진솔한 이야기도 하고, 정말 그 많은 그 댓글, 네, 이렇게 많이들 올려주시는데, 뭐, 뭐 하는 건 없지만 알차서 재밌다, 뭐 이런 글들도 되게 많고, 네, 많은 분들이 또 그래서 더 재밌다.
한, 한, 한 건 없지만, 한 건 없지만.
아니, 뭐 운전, 운전해 주시고, 뭐 이러는데 나, 만 원을 꼭 챙겨 받으시고, 네, 그리고 또 그 뒷부분에서 또 뭐 여러 가지 질문들 많이 해주셨는데, 저도 이 만원 행복 보면서, 아, 이거 나중에 저희 엠씨 스나이퍼 형님 만나면 꼭 여쭤보고 싶다, 물어보고 싶다, 이런 게 있었어요.
음.
뭐냐면, 만원의 행복의 그 어떤 편 중에서 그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. 만약 지금 엠씨 스나이퍼가 에이블을 정해서 들어갈 수 있다 라면 어떤 에이블을 들어가겠냐 그랬더니 망설임 없이 어, 아웃사이더 회사 들어가고 싶다 딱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
음, 재밌잖아.
아, 그냥 재미로.
아, 이거 재밌잖아.
네.
너무 재밌고, 아, 실제로 들어가면 더더욱 웃길 것 같지 않아?
아, 네. 그럴 것 같아요. 어. 아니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서 뭐 가상으로 하면은 받아주실 의향이 있습니까?
형님이 저희 회사에?
받아주실 의향.
요즘 많이 벌어놨냐?
<laughs> 이분을?
받아주실 어떤 의향이 있으신지.
<laughs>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?
나 요즘 말 잘 듣는다.
와, 그러신가요?
아니 그래도 그 일은 또 공과사는 우리가 확실히 해야 되니까 만약 그렇다면 몇 대 몇?
네.
예.
아, 뭐 와주신다면 뭐 당연히 뭐 이제는
아이, 칠 대 삼이지.
누가 칠인가요?
네가 칠이지.
아, 그런가요? 아니, 아닙니다. 오 대 오, 오 대 오. 네.
자, 보고 계시죠?
오 대 오.
네, 두 분이 이렇게 끈끈하고
일단 보내봐, 계약서.
<laughs> 초안 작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뭐, 뭐 오늘 이때 또 기점으로 해서 네, 두 분이 또 이렇게 왕성한 또 활동을 또
네.
이거 위험한 친구네.
하신다면 네, 네, 뭐 나중에 또 소식을 통해서 뭐 아웃사이더 티비나 뭐 MC 스나이퍼 형님의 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뭐 계약에 관한 것도 한번 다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어, 그 만원의 행복 컨텐츠를 통해서 저는 두 분이 함께 한번 이렇게 해서 한 것도 되게 신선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
네, 제 생각 좀 어떠신지?
키즈카페가?
아, 그것도 괜찮고 <laughs> 그것도 괜찮고, 네.
청소해?
반대로 또, 또 아웃사이더의 또 여러 가지 또 컨텐츠 중에 또 일 분 뉴스라고 해가지고 그걸, 그걸 또 MC 스나이퍼 형님이 또 한번 해주시면 어떤 느낌일까?
네.
그것도 되게 궁금하고.
야, 큰일 났어, 내가 지금.
아니, 서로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, 역할을.
내가 봤어. 엄청 빠르게 하더구만.
네, 좀 어떻게 좀 지적해 주실 거 뭐 이런 거 없을까요?
아유, 다 들리잖아, 근데.
네. 네, 네.
그 빠르게 얘기하는데 다 들리잖아. 어. 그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, 그거.
예.
그럼. 요즘 빠른 애들 많은데 누구보다 빨라.
네. 야, 역시 확실히 이게 잘 배워서 그래요.
네. <laughs>
형님한테 잘 배웠어. 진짜 잘 배웠어요. 네.
내가 최근에 키즈 카페 놀러 갔다가 완전 만취하고 나와가지고, 아, 내가 아주 그냥.
그죠? 네.
근데 난 처음 알았어. 키즈 카페에 술이 있더라고.
음.
어.
그래서 왜 키즈 카페에 술이 있는 거야? 그러니까 그
저는 이제 그렇죠.
엄마 아빠들.
아주머니들이,
부모님들을
예,
그렇지, 그렇지.
위해서
예, 예.
부모님들이 이렇게 맥주 한 잔씩 하신다고 그러더라고.
음, 스트레스도 푸시고
그 어쩌면 이천이십이 년에 어, 저희 키즈카페 찾아주시는 엄마 아빠들 종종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.
<laughs> 이런 이런 나라 앨리스로 와주세요.
진짜 굉장히 보기보다 따뜻하신 형님이시기 때문에 일일이 사진 다 찍어주실 거고.
<laughs>
네.
구석에 앉아서 먹고 있겠습니다.
네네. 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요런 모자 스타일 쓰고 계시면 MC 스나이퍼 형님입니다. 네, 주저하지 마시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따뜻하게 다가주시면 뭐든지 다 포용해 주실 수 있으니까 약속해 주실 수 있어요.
아,
아, 그럼.
네. 자, 어, 다음 질문 한번 좀 그 들려볼게요. 대본에 없는 질문.
음.
저 혼자만의 궁금한 질문.
대본대로 해, 자꾸.
서로의 노래를 이 잠깐 이렇게 떨어져 있을 동안 서로 불러보신 적 있으실지, 아, 굉장히 궁금합니다.
아니, 없지. 그거는 그, 왜 그러냐면
네, 네. 안 돼요, 그게 안 돼요. 네.
들으면 옛날 생각나고 마음 아프고.
아, 아웃사이더.
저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, 사실. 네.
그럼 그 너 잘 모르는구나. 되게 심각했어.
아니, 아니, 마지막 질문입니다. 네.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많은 분들이 내심 기대하고 계실 수 있어요. 두 분의 어떤 그 듀엣 앨범이라든가 두 분이 같이 곡을 해서 두 분이 함께 좀 대중 많은 분들이 조금 이렇게 딱 어, 가깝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앨범이라든가 계획 있으시다면.
아, 네.
오늘 뭐 끝나고 한잔하면서 얘기하면 좋을 얘기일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한번 해봤으면 하는 게 있어요. 뭐 대중적이다, 누구한테 사랑받기 위해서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옛날 그 감정, 옛날 그런 열정 끄집어낸다? 그러니까 이런 개념으로 그냥 녹음하기 전에 옛날처럼 연습실에 만나서 연습도 하고 정말 옛날 스타일로 해서 한번 가사도 서로 같이 컨펌도 좀 좀 해, 해가면서 조언도 해가면서 한번 한 트랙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막연하게 하고 있어요.
음. 와, 벌써부터 뭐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어, 자, 아무래도 그
근데 저도 좀 얘기하면 안 될까?
아, 얘기를 하고 가야지.
나도 좀 얘기하면 안 될까?
아니 앞, 앞에 질문이 되게
왜 본인만. 난 사실 이제 작업도 당연히 너무나 해보고 싶었던 거기도 하지만 그 개인적인 어떤 소망 같은 게 좀 있긴 있어요. 형님이랑 뭔가 한다면 그 물론 좋은 트랙을 먼저 만드는 게 최우선이겠지만 좋은 노래를 만들고 난 다음에 언젠가 꼭 예전에 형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Run and Run 콘서트를 저희가 했었어요. 형님이랑 저랑 제 첫 번째 콘서트가 형님과 같이 한 Run and Run 콘서트였었거든요.
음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언젠가는 뭐 지금 이렇게 조심스럽지만 아직 차근차근 다시 스텝을 밟고 있지만 좋은 노래 만들고 이렇게 하나씩 하다가 언젠가 형님이랑 콘서트를 꼭 같이 해보는 게 저 스스로한테도 그리고 또 저희의 음악을 좀 사랑해주셨던 팬들에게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 모습 중에 하나고요.
음.
조금 더 욕심낸다면 형님이 이런 걸 좀 원래 잘 안 하시고 안 좋아하시긴 하는데 진짜 조금 더 욕심낸다면 일단 좋은 음악을 만든다는 전제하에 나중에는 콘서트 다음에 이제 형님이랑 둘이 뭐 라디오스타라든지 이런 방송 같은데 한번 많이는
음.
아,
아니더라도 그런 방송, 좋은 방송 나가서 네, 좋은 에너지 좀 들려 보여드리고 그러고 싶은 욕심 좀 있습니다.
네.
너의 방송에 나갈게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걸 너무 싫어하세요.
체질에 안 맞아. 체질에 안
아니 그,
근데 딱 하나만, 딱 하나만 좀 형님도 괜찮으시면 하나 정도만.
맞아서 아니고 키즈 카페로 갈게.
그 사실 저희 아웃사이더가 그 작년에 또 이렇게 약속을 했던 걸 결국 지킨 거거든요. 지킨 거거든요. 네, 근데 보니까 어, 본인 스스로 약속을 많이 만드는 스타일이에요.
<laughs>
네. 자, 올해는 라디오 스타에 한번 또 나, 두 분이 같이 나가시는 모습도 한번 기대를 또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제가 설득을 좀.
좋아요. 네. 자, 이제 두 분 오늘 인터뷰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어, 마지막 우리 끝인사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. 스나이퍼 형님.
네, 일단 뭐 인터뷰 너무 좋았고요. 재밌었고 간만에 옛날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재밌었고 끝나고 술 한잔 할 생각밖에 없지만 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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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스텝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, 좋은 음악으로 옥철이랑 함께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자, 아웃사이더. 네.
네, 어, 오랫동안 좀 교류가 형님과 없었잖아요. 네, 오랫동안 좀 떨어져 있었는데, 그러니까 올해는 좀 더 많이 교류했었으면 좋겠어요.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만큼 올해는 더 많은 것들을 차곡차곡 다시 쌓아갈 수 있는, 그래서 좋은 추억을, 그게 음악이건 삶이건 다시 형님과 쌓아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그런 좋은 에너지를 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보여드리고 전해드리는 게, 어, 제가 꼭 하고 싶은 저의 올해 또 목표입니다. 형님과 함께 재밌게 차근차근 걸어가는 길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MC 스나이퍼 형님, 어, 그리고 오늘 함께 <laughs> 해준 우리 엠씨 이철님, 엠씨 이철님, 네.
<laughs> 네가 정리를 해.
대사 있거든요.
네, 아, 그래요? 네, 네, 알겠습니다.
마무리 대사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기다려, 아직, 아직 끄지 마세요.
늘 건강하시고요. 네, 늘 건강, 건강이 최고니까요. 몸 건강, 마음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.
아, 근데 뭐
저희 MC 스나이퍼 아웃사이더 인터뷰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이 Run and Run 라이브 클립은 MC 스나이퍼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. 아웃사이더 티비 채널을 통해 본 인터뷰 영상 네, 업로드 여러분 지금 확인하고 계시죠? 자, 그리고 이 두 채널 모두 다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. 저는 아웃사이더 티비 일요일 리포터 이철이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두 분이 함께 계신 자리에 조심스럽게 한번 껴봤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한잔하러 갑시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했어요.